안녕하세요. 깡쪽이들의 솔루션 대가 깡은영입니다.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?
안녕하세요, 깡은영 선생님. 우리 막내가 저번에 왔다 간 이후로 보세요, 선생님. 우리 막내가 계속 이런다니까요?
두목님, 막내가 왜 그러는지 대화는 해보셨어요?
아니요, 아직은. 승질이 나서.
음, 우리 막내 깡쪽이 선생님 눈 한번 봐봐. 왜 그렇게 두목님을 쳐다볼까?
아, 그냥 보면 짜증나요.
두목님, 우리 막내 의견을 존중해 주셔야죠. 그래야 우리 막내의 자존감이 올라갑니다.
아, 네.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우리 막내 선생님 눈 봐.
어,
어, 어, 이거 한번 읽어봐.
이건 뭐예요?
이거 장기기증 서약서. 우리 깡쪽이의 착한 마음을 저는 캐치할 수 있었어요. 우리 깡쪽이가 이렇게 착하답니다.
그럼 이건 뭐예요?
두목님은 사랑을 나눌 견적을 뽑으셔야죠. 눈깔이 두 개!
아, 막내 시력 일 점 오 십만 원 추가. 황달 없음 삼십만 원 추가.
음, 어디 보자. 아, 이게 날이 잘 섰네.
어, 그게 뭐예요, 선생님?
음, 이거 의료도구예요. 음, 괜찮아. 소독했어요.
어, 싫어요.
괜찮아. 선생님이 아주 깔끔하게 파줄게. 두목님, 락앤락통 두 개 준비해주세요.
네, 선생님. 금방 다녀오겠습니다.
플라스틱 말고 고급지게 유리 글라스로.